다니엘866 후엠아이 2023년 6월 8일. 오늘 새벽에 목사님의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. 점심을 먹으며 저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먹는 것에 대해서 집착을 하는지 다시금 생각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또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먹는 걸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누가 무엇을 주든지 간에 감사함으로 먹을 것이고 또 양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 먹는 것을 놓았을 때 그것을 얼마나 사람들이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주님, 저도 똑같이 마찬가지였습니다. 먹는 것이 저에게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금식하는 것도 무섭고 힘들었습니다. 주님, 오늘도 저를 발견하게 하신 하나님, 모든 욕심을, 탐심을 내려놓게 주님 도와주옵소서. 아멘.